유월 십일 에스겔 일 장에서 오 장. 하트의 교회, 가족, 내 이름 넣어 선포해요. 하나님이 일하십니다. 진주문과 가정과 사명, 학업, 직장, 사업의 언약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겔 일 장 일 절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진주문에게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주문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진주문 위에 있습니다. 겔 이 장 일 절 주께서 진주문 안에 발로 일어서라 네게 말하리라. 주께서 진주문에게 말씀하실 때 주의 영이 진주문에게 임하사 발로 세우시니 진주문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듣습니다. 겔 이 장 삼 장 여호와께서 진주문을 패역한 자들에게 보내시니 그들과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라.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진주문은 여호와의 말로 고할지어다. 겔 이 장 팔 절 진주문 너 인자야 여호와의 말을 듣고 패역하지 말고 진주문 네 입을 벌리고 주께서 주는 두루마리를 먹으라. 먹으니 진주문의 입에 달기가 꿀 같았습니다. 겔 삼 장 육 절 주께서 진주문을 보내셨다면 그들은 정령 진주문의 말을 듣습니다. 겔 삼 장 십 절 십사 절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진주문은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습니다. 주의 영이 진주문을 이끄시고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진주문을 감동시킵니다. 겔 삼 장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진주문의 입술로 함께 말하시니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자는 듣고 듣지 않을 자는 듣지 않습니다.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